자, 이번엔 어삼쉬사 3회입니다. 3회 14번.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 근데 T는 0 이상 5 이하래요. 여기에서의 위치가 X는 T3승 마이너스 2t제곱 플러스 4t 플러스 k라고 그랬습니다. 여기서 하나 t에다가 0을 집어넣어 보면 처음 위치를 알 수 있는 거죠. 처음 위치는 k예요. T에다 0 집어넣어 보면 알 수 있죠. 그랬을 때 다음 보기에서 옳은 것만 있는 대로 골라라. 먼저 기역. T가 1일 때 가속도를 물어봤죠. 일단 위치를 미분하면 속도죠. 3t제곱 마이너스 4t 플러스 4고요. 한 번 더 미분하면 가속도죠. 6t 마이너스 4예요. 그럼 여기다가 t에다 1을 집어넣어 보니까 가속도는 2가 나와서 기역은 동그라미가 되고요. 니은 출발 후 점 P는 운동 방향을 두 번 바꾼다. 이렇게 물어봤어요. 운동 방향을 바꾼다. 참 여러 번 나오는 얘기죠. 운동 방향을 바꾼다는 얘기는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V의 부호가 바뀌어야 돼요. 그쵸? V의 부호가 바뀌어야 돼요. V가 누구였어요? 요거죠. 요렇게 되는구나. 근데 V가 보면은요, 이거 판별식에다 넣어볼까요? B'의 제곱 마이너스 AC여서 허근이에요. 그쵸? 이거 허근입니다. 허근. 그러면 한 번 미분한 것이, 그쵸? 2차 함수가 허근이에요. 그러면은 얘는 무슨 소리냐면 계속 양수란 얘기예요. 이게 V 그래프면 이게 VT 그래프예요. T축에 대해서 항상 양수가 되는 거예요. 항상 양수. 그러니까 계속 전진하는 거죠. 계속 전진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운동 방향을 두 번 바꾼다는 얘기는 잘못된 표현이겠죠. 디귿 T가 0 이상 5 이하에서 점 P가 이동하면서 원점을 지나기 위한, 자, 원점을 지나간다는 거예요. 원점을.
원점을 지나기 위한 k의 최소값을 물어봤어요. 원점을 지나간다는 얘기는 다시 말해서 위치가 제로가 된다는 얘기가 되겠죠. 위치 여기 나와 있잖아요. T3승 마이너스 2t제곱 플러스 4t 플러스 k가 는 0이 된다고요. 근데 주의사항은 뭐냐? 0 이상 5 이하일 때. 아, 그럼 그래프 두 개로 찢어야죠. Y는 t3승 마이너스 2t제곱 플러스 4t, y는 마이너스 k. 요거 그림 그려볼까요? 한번 미분하면요. 3t제곱 마이너스 4t 플러스 4. 요거 아까도 해봤잖아요. 요거 허근이에요, 허근. 한 번 미분한 것은 0이 허근이에요. 그러면은 요 3차 함수 그래프는 어떻게 생겼느냐? 자, 3차 함수 그래프 개형 중에 3번에 해당하는 거죠. 계속 증가해요. 근데 0초에서 지금 얼마냐? 0일 때, t가 0일 때 0이죠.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죠. T가 이런 식으로. 요게 이제 y축이죠. 물론 당연한 얘기지만 이쪽은 볼 필요가 없어요. 이쪽은 볼 필요가 없습니다. 왜? T가 0보다 커야죠, 당연히. 그리고 누구보다는 작거나 같아요. 5보다는 작거나 같죠. 그러니까 이거를 다 볼 필요는 없는 거고 여기까지만 보면 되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여기가 얼마예요? T가 5일 때까지. 그럼 다른 데는 안 봐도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지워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요. 이 안에 y는 마이너스 k를 넣어서 교점이 발생해야 돼요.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 거죠. 이게 y는 마이너스 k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디를 찾아야 되느냐? T가 5일 때 얼마가 되느냐? T가 5일 때 5의 3승이니까 125, 마이너스 5, 25니까 50, 4, 5, 20, 75니까 95가 되겠죠. 아, 여기가 95구나. 따라서 마이너스 k라고 하는 것은 0보다 크거나 같고 95보다 작거나 같다. 그러니까 k의 범위는 뒤집어지면서 마이너스 95 이상 0 이하가 돼야 되겠다. 따라서 k의 최소값은 얼마가 되겠다? 마이너스 95가 돼야 되겠다. 근데 거기 뭐라 했어요? 마이너스 100이라고 그랬죠. 잘못됐네요. 14번의 정답은 그래서 기역만 되는 겁니다.
다음은 20번이에요. 2 이상의 자연수 n에 대해서 n은 2 이상입니다. Fx는 x의 n승 마이너스 16의 3승 곱하기 nx 1차 항이에요. 더하기 16. 이것이 다음 조건을 만족시킬 때 모든 n의 합을 물어봤습니다. 먼저 가번이에요. 곡선 y는 fx는 x축과 평행한 접선 이거를 두 개 갖는데요. 그래서 L1, L2라고 부른대요. 이거는 무슨 얘기냐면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뭐 대략 이런 게 되는 거죠. X축과 평행한 접선이 이렇게 두 개 존재한다. 그러니까 이 말은 한 번 미분한 것은 0이 되는 녀석이 이것을 만족시키는 x가 두 개 있다는 얘기예요. 오, 미분해 볼까요? F'x는 n 곱하기 x의 n-1승 마이너스 16의 3승 곱하기 n 이렇게 되겠죠. 이걸 n으로 묶어보니까요. X의 n-1승 마이너스 16의 3승은 0. 이게 이제 이것이 바로 x가 두 개의 실근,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을 가져야 되겠죠. 오, 그러면은 얘는 0은 아닐 테니까 얘가 0이어야 되겠네요. 그러면 다시 말해서 x의 n-1승은 16의 3승이라고 해도 되고요. 16이 2의 4승이니까 이렇게 하면은 2의 12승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자, 이것을 만족시키는 다시 한번 x가 두 개 존재해야 된대요. 아, 여기서 감 잡아야죠. 아하, 두 개 존재하려면은 얘가 양수죠. 요거 지수로그 할 때 지수에 나오는 제곱근 문제예요. 얘는 뭐여야 돼요? 얘는 바로 짝수여야 되겠죠. 요 자리가 지수가 홀수가 돼버리면은 양수가 나올 때 x는 하나밖에 존재하지 않아요. 그래서 n-1이 짝수니까 n은 당연히 홀수가 돼야 되겠죠. 오, 그렇구나. 그러면 x는? 자, x는 어떻게 쓸 수 있느냐? 예, x 같은 경우에는 뭐 플러스 마이너스 2의 n-1분의 12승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가번에서 체크할 수 있는 건 n은 홀수여야 된다. 두 번째, 나번 힌트예요. 이때 곡선 y는 fx와 접선 L1, L2에 요게 L1이라고 하고 요걸 L2라고 할게요. 접점의 x좌표는 모두 정수다. 얘하고 얘하고는 모두 정수다. 그러니까 요 x값이 이게 정수가 나와야 된다는 이야기예요. 아, 감 잡았죠. 그러면 우리가 소수의 자연수승이 돼야 이게 일단 자연수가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오, 여기서는요. 그러니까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꼭 자연수가 아닐 수도 있는 거예요. 음의 정수가 나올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럼 일단은 이 부분을 자연수로 만들어 주려면 n-1이라고 하는 것이 뭐가 돼야 되느냐? 12의 약수가 돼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 자리가 자연수가 나와줘야 되는 거예요. 그럼 n-1은 12의 약수다. 1, 2, 3, 4, 6, 12. 그럼 n은 2, 3, 4, 5, 7, 13. 그 중에 홀수여야 된다 그랬죠. 1번에, 가번에서 3, 5, 7, 13. 이렇게 4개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n의 합은, 모든 n의 합은 얼마가 되겠느냐? 10하고 18이니까 정답 28이 나오는 거죠. 21번입니다. 그림과 같이 이제 삼각형 ABC를 생각을 할 건데요. 자, 이렇게 생겼어요. A, B, C. AB의 길이는 4고요. AC의 길이는 2가 된대요. 이렇게 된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코사인 CAD라고 그랬죠. 코사인 CAD를 D를 이제 잡을 거예요. 6분의 5를 만족시키는 BC의 연장선. 자, 이렇게 BC의 연장선. 여기에 이렇게 D가 존재한답니다. 코사인 CAD니까 요걸 얘기하는 거죠. 그럼 우리 이 부분을 편의상 세타라고 할게요. 코사인 세타가 6분의 5라고 그랬어요. 자, 이렇게 BC의 연장선이 한 점 D에 대해서 CD의 길이는 루트 3이 되더라.
자, 이렇게 됐습니다. 이때 삼각형 ABC의 외접원이라고 했습니다. 삼각형 ABC의 외접원의 넓이 S가 P분의 Q 파이일 때 P 플러스 Q를 구하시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지금 보면은요, 요 각에 대해서 코사인 값이 주어졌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 누구를 구할 수 있느냐? 예, 우리 누구를 구할 수 있느냐? 여기를 좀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길이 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 요렇게 삼각형 보는 거예요. 요렇게 삼각형 ACD에 대해서 코사인 제2법칙을 적용하는 겁니다. ACD에 대해서 코사인 2법칙. 요 길이를 X라고 해볼게요. 코사인 값 알고 있으니까. 루트 3의 제곱 3은 2, 2, 4 더하기 x제곱 마이너스 2배 앞에 거 뒤에 그러니까 4x의 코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6분의 5라고 그랬잖아요. 2, 2, 4, 2, 3은 6. X제곱 마이너스 3분의 2, 5, 10 x 플러스 3 넘어오니까 4에서 3 빼면 1이 되겠죠? 3x제곱 마이너스 10x 플러스 3은 0이니까 인수분해하면 3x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3은 0. 따라서 x는 3분의 1 또는 3이 되는 겁니다. 그쵸. X는 3분의 1 또는 3이 돼요. 근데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 제일 마지막 줄 볼게요. AD의 길이가 AC보다는 길어야 된다 그랬어요. AC가 2거든요. 그죠? 2. 이거보다 길어야 되니까 3입니다. 아, X의 길이는 3이 되는구나. 여기까지 됐어요. 오호. 자, 이렇게 됐을 때 결국 삼각형 ABC의 외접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면, 자, 요 삼각형 ABC의 외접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야 돼요. 외접원의 반지름을 알아야 넓이를 알 수 있죠. 외접원의 반지름 얘기가 나오면 결과적으로는 사인 법칙이 필요해요. 예. 그럼 어떻게 할 거냐? 아, 여기를 도전하는 거예요. 이 부분. 삼각형 ACD에 대해서 코사인 J 법칙을 적용하는데 세타를 보는 게 아니라 이번엔 이쪽 알파를 보는 거. 왜? 그래야 반대 방향 얘를 파이 마이너스 알파를 찾아낼 수 있고 이 파이 마이너스 알파에 대해서 마주보는 변이 나오니까. 자, 코사인 J 법칙 적용할게요.
3, 3은 9. 아, 코사인 알파는으로 갈까요? 예. 코사인 알파는으로 갑시다. 코사인 알파는 2배의 2 곱하기 루트 3 분의 2, 2, 4 루트 3의 제곱 3. 그렇죠? 마이너스 3, 3은 9. 이렇게 되겠네요. 4 루트 3분의 마이너스 2가 돼서 약분하면 마이너스 2 루트 3분의 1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알파라고 하는 것은 그냥 2 루트 3분의 1이 될 거고요. 그러면 여기가 파이 마이너스 알파라고 한다면 여기가 2 루트 3분의 1이 되죠. 그럼 여기는 얼마가 됩니까? 4, 3, 12 마이너스 1이 되니까 루트 11이 되겠네. 따라서 사인 파이 마이너스 알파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되죠. 2 루트 3분의 루트 11이 되겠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여기에다 이제 드디어 사인 법칙을 적용하면 사인 파이 마이너스 알파분의 4, 사인 파이 마이너스 알파분의 4, 즉 2 루트 3분의 루트 11분의 4니까 1분의 4라고 할게요. 루트 11분의 8 루트 3. 이게 누구예요? 2R. 외접원의 반지름. 그러면 large R은 얼마라고 보면 되는 거야? 루트 11분의 요 2로 8을 나눠주면 4 루트 3이 되겠죠? 그러므로 넓이는 드디어 양변 제곱하면 되겠죠? 파이 r 제곱이니까 11분의 4, 4, 16 곱하기 3 파이 r 제곱 이렇게 되겠죠. 아유, 파이에다가 왜 제곱을 하니? 예, 파이 r 제곱 이렇게 r 제곱까지 됐습니다. 약분할 건 더 이상 없죠? 11분의 3, 6, 18, 48 파이가 돼서 p 플러스 q는 그러면 얼마가 되겠습니까? 59가 되겠다. 이렇게 해서 3회 세 문제도 같이 풀어봤습니다.